안녕하세요. 순이
성희.
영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복면가맛은 전주시민이 추천해주신 골목식당 백 곳을 선정을 하고 시식한 후에 오십오 곳을 다시 여러분하고 후기를 공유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죠?
그럼요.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가볼 곳은 어디냐면 기린국수입니다. 도대체 이 국수에는 기린이 없습니다.
어, 그럼 기린이 만들어요?
몰라요. <laughs> 이제 이 집은 진짜 다 국수만 팔아요. 그런데 이 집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왠지 커피를 팔 것 같은 느낌.
음. 아, 진짜.
네.
어, 여성들, 여, 여, 여심 저격.
오, 카페 느낌 나는 것 같다.
어, 아,
네, 그러니까 진짜 카페 같은 느낌인데 여기에 국수가 나오니까 아주 묘한, 예, 그런 카페 국수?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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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예.
음.
그 다음에 화장실.
그러면 그거 거기에서는 이렇게 포크하고 나이프 주는 거야? 이렇게 돌돌 말아갖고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아, 아니 그러지 않은데.
아, 그렇진 않아?
<laughs> 이 여기보다 더, 더 대단한 곳 바로 화장실.
음. 아, 진짜요?
화장실을 보통 우리가 이제 손을 씻고 난 다음에 그 화장지를 쓰거나 내지는 티슈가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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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여기는 어, 뭐라고 표현하죠? 종이, 헝겊, 헝겊을 다 쌓았어요.
어.
쌓아서 우리가 손 씻고 나면 그 수건이죠. 헝겊이라고 표현하는데 그 수건들을 다 닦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곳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네, 이 집은 주 메뉴가 다 국수예요.
오, 음.
잔치국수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뎅국수, 아니 어물국수라고 해야, 어묵국수라고 해야 되네.
음.
비빔국, <laughs> 열무국수, 이제 이게 계절 메뉴로 나오는 게 있고, 또 거기에 붙여내는 게 이제 만두가 그냥 만두가 아니라 이 피가 감자 만두예요.
어물쩡물하지 마요. 음. 어.
그래서 감자 만두도 이렇게 물에 같이 찍어서 국, 국, 그 뭐라고 하죠?
음.
국수 국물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어.
이게 국수 전문점인 이제 뭘, 뭘 먹어도 어묵국수도 맛있고, 솔직히 여름에 먹다 보니까 이 저 열무국수도 정말 맛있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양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다 해달라고 하면은 가격 똑같이 그냥 엄청나게 먹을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아,
그러니까 많이 주세요 하면은 진짜로 많이 주세요.
아, 진짜? <laughs> 꼭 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점심 먹은 것만큼은 되는데, 이제 제가 이 분위기도 좋고 맛도 좋고 그래서 가격에 태클을 걸고 싶지는 않지만 국수만 전문으로 하는 곳인데 가격이 약간 조금 높지 않나.
응, 응. 음,
이게 기본이 잔치국수가 오천 원이고, 왜냐면 메뉴 하나니까 하나만 가지고 운영하는데 굉장히 이제 가격이 좀 내보기에는 높다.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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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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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백반이 육천 원이니까. 그래서 가격을 조금 일종의 미끼 핵심 상품 잔치는 저렴하게 하고 나머지 가격은 원하는 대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잔치국수까지 좀 가격이 있지 않나 싶더라고요.
음. 근데 우리가 그 음식을, 의 맛을 우리가 음식 식당을 선정하는 기준에 가장 첫 번째가 뭘것 같아요?
가격.
가격, 맛.
아, 저는 맛을, 맛,
예.
맛이에요.
근데 대체로는 맛은 기본이에요. 실은 맛은 기본인데 우리가 그거 외에 어, 아무리 맛있어도 주변 환경이 지저분하고 이런 집은 정말 가기 힘들잖아요.
청결.
예, 예. 그래서 그런 우리가 식당을 선정하는 기준 중에 여성들한테 오십 퍼센트 이상 선정 조건이 뭐냐면 분위기예요.
음.
이 집은 국수집인데도 불구하고 아까 박사님이 아, 아까 저기 순희 씨가 카페 같은 분위기라고 하셨잖아요.
아. 음. 예, 예, 예.
그 분위기 때문에 국수 맛이 훨씬 더 퀄리티가 높게 우리가 그것을 머시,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충분히 그 가치는 저는 있다고 봐요.
음, 그리고 실제로 그 저는 여기 기린국수집 어, 가봤는데 그 거시기 뭐냐, 어, 열무국수 여름에
음.
어,
열무를 이렇게 생지를 담아가지고 약간 새콤하면서도 많이 달지도 않으면서 근데 국물도 짜지도 않고 국물까지 다 먹게 되는 그, 그때 맛있어서 거기를 몇 번 찾아가 봤던 기억.
어, 음. 아, 겨울에 먹어도 맛있겠다.
아, 열무국수 겨울에도 먹는,
아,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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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어도 되는구나.
아, 맛있겠다.
겨울에는 그, 그 많은 양도 많은데 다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나야 다 먹었지.
아, 네.
아,
역시 my friend. 자,
아우, 잘생긴 또 어떤 한 분.
아니, 근데 뭐 오늘 뭐 새로운 뉴페이스 온다고 하지 않았어? 이제 결국 포기했어, 저기?
어, 뉴페이스는 다시 도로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저도 가야 되겠다, 이제 그만 끝내고.
자, 오늘의 삼행시.
자, 오늘도 멋진 삼행 준비했는데 주제가
네, 오늘 삼 어, 게장을 준비했습니다.
뭐요?
왜?
어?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생뚱맞게 오늘은 기린국수인데.
기린국수인데 웬 게장을 준비해.
국수예요.
아, 그, 아니, 기린.
아, 국수, 아, 기린을 할게요.
어, 기린 시작.
어. 기!
기.
자, 예, 다시 할게요. 바로.
어, 자,
예.
다시 할게요.
시작. 기! 시작. 기!
기.
기린 초등학교에 나왔는데요. 저는 어, 저는 육 년을 다닐 것을 한 어, 꿇어서 구 년을 다녔습니다.
린.
린.
인제 시작이야.
아니, 자기 몸을 불사르면서 그냥 아예 그냥 그 진짜 구전 나오, 나왔어요?
정말.
아닙니다. 저 일 년 꾸렸습니다.
<laughs> 아유, 오늘도 그냥 어, 재미있는 삼행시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예, 예. 네, 기린국수.
그 기린국수 그냥 먹어도 맛있고 잔치국수 또 열무국수 맛있는 집도 다녀봤는데요.
네.
그 다음 주에도 맛있는 맛집 여행에서 또 만나요.
음, 제발.
제발.
나만의 골목 식당 복면가맛. 그래 이 맛이야 골목 식당. 아름다운 맛, 소소함, 배부른 행복. 맛집은 어디? 복면가맛. 예.